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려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제가 싫어하는 거파자가 또 생겼다고 합니다. 일단 여기서 보시자면 여기서 려울 판매방에서 진짜 그랬는데 합격이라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오픈 채팅 사용하지 않거나 메시지를 받을 수 없는 대화 상대입니다. 라고 <clears throat> 나왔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 했는데 팔렸냐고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아니라고 했는데, 아, 그러시군요. 저 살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! 라고 했는데 이렇게 양식은 화요일날 이렇게 주소를 보내주신다고 하는데요. 지금 일단 보시자면 이런 상황입니다. 일단 근데 갑자기 선물을 받으세요? 라고 하니까 저는 뭐 선물은 정말로 진짜 선물은 진짜 너무 좋아를 선물은 제가 진짜 고마워서 일단은 그냥 받아요 라고 했는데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도 이런 경험을 많이 겪어봐서 그런데 좀 <laughs> 이상하다고 느끼네요. 일단은 네, 이상입니다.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안녕.